안녕하십니까, 함주환 부장입니다. 네, 오늘은 가로주택 정비 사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을 보게 되면은 이런 다양한 규제 정책으로 인해서 공급량 자체가 상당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런 정비 사업들이 활발하게 추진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정비 사업 안에서도 재건축, 재개발이 아닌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많은 투자자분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로주택 정비사업 어떤 것인지, 그리고 장점, 단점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어떤 것인지 본격적으로 알아볼 텐데요. 먼저 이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란 바로 소규모 재개발 사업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정비사업 안에서도 민간 재개발, 아니면 뭐 공공 재개발, 아니면 이제 재건축, 이런 다양한 정비사업들이 있죠. 하지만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소규모로 이루어지는 이제 정비사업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면적으로 봤을 때 면적 1만 제곱미터 이하의 이제 땅 면적이 있어야지 사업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LH나 SH가 이런 국가기관 자체가 참여를 했을 때 2만 제곱미터까지 면적 자체가 크게 증가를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단독주택, 그 다음에 공동주택, 이런 단독주택이나 공동주택의 합계가 20호를 초과를 해야지 사업이 추진이 가능합니다. 주택수가 20가구 이상이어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한번 보시면은 이제 가로지역 6m 도로가 둘러싸여 있어야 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면 이 가로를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간혹 있으세요. 이 가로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내가 추진하는 사업지 안에 이제 둘러싸여 있는 도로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A라는 지역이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추진이 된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여기에 A 지역에 둘러싸여 있는 이제 도로의 폭의 넓이가 6m 도로로 둘러싸여 있어야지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추진이 가능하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이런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꼭 6m 도로로 둘러싸여 있어야지 가능하냐? 그것도 아닙니다. 4m 도로도 둘러싸여 있어도 가능합니다. 우리가 이제 정비 사업을 추진할 때 이제 4m 도로로 둘러싸여 있다라고 했을 때에도 이런 도로폭을 6m로 만들고 그 안에 건축물을 지어 올리면 가로주택 정비사업 추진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기존 정비사업하고 가로주택 정비사업하고 뭐가 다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기존 정비사업의 경우는 사업기간 자체로 봤을 때 10년이라는 긴 시간이 소요가 됐었는데, 가로주택 정비사업 같은 경우는 3년에서 4년이라는 정말 짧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만큼 공급량 자체를 정말 빠르게 이제 공급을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왜 이렇게 사업성이 빠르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우리가 정비 사업을 봤을 때 사업 준비가 있고 사업 시행이 있고 관리 처분이 있고 사업 완료가 있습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사업이 추진이 이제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기존의 정비 사업을 보겠습니다. 민간 재개발이라든가 재건축이라든가 이런 사업 절차는 이제 상당히 비슷합니다. 속으로 들어갔을 때는 조금 차이가 있지만 큰 틀로 봤을 때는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민간 재개발이든 재건축이든 정비사업 추진 절차는 이제 비슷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정말 많은 사업 추진 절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사업이 굉장히 빨리 추진이 됐을 때에는 8년에서 9년이라는 사업 기간이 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것도 굉장히 빨리 추진이 됐을 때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10년 이상 걸립니다. 10년에서 15년 사이에 이제 사업이 마무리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보면은 사업 준비, 그 다음에 사업 시행, 이제 중간 절차가 사라졌습니다. 그만큼 사업 추진 절차가 생략이 됐기 때문에 정말 사업 자체가 빠르게 추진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봤을 때 이제 관리 처분 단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관리 처분 단계를 보게 되면은 사업 시행과 관리 처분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정비 사업을 보게 되면 사업 시행 인가, 그 다음에 관리 처분이 따로 들어가 있죠. 하지만 가로주택 정비 사업의 경우는 사업 시행 인가와 관리 처분이 같이 동시에 추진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굉장히 빨리 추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봤을 때 3년에서 4년이라는 정말 빠른 사업이 추진이 가능하다. 그만큼 메리트가 굉장히 큰 사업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사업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거 외에도 장점이 굉장히 많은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규모가 작아 빠른 의사결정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제 20호 이상의 주택이 모여야지만 이제 정비사업이 추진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20호의 주택이 모여 있기 때문에 이런 조합원 수가 굉장히 적습니다. 조합원이 적으면은 그만큼 의사결정이 빠를 수밖에 없겠죠. 이런 민간 재개발의 경우는 조합원 수가 한 700명, 800명, 많게는 1000명까지 있는 대규모 이제 조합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20명에서 30명입니다. 많으면 30명, 20명, 20명 안팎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의사결정 자체가 굉장히 빠르다라는 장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보시게 되면 사업 추진 속도 평균 3년에서 4년 걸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굉장히 사업 속도 굉장히 빠르고요. 그 다음에 1인당 최대 3주택까지 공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민간 재개발 같은 경우는 내가 대지주분이 아무리 많아도 2주택만 받을 수가 있었는데, 이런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내가 대지주분이 충분하다 그러면 3주택까지 공급을 받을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만큼 사업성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사업기간이 단축이 됨으로써 사업자금 대출 이자가 절감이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우리가 시행자의 입장에서 사업을 진행할 때 은행권에 대출을 받아서 사업을 진행을 하죠. 그러면은 월 이자를 납부를 해야 됩니다. 이런 민간 재개발 같은 경우는 사업 이자를 납부를 해야 되는 기간 자체가 10년 이상이죠. 그만큼 이자를 내야 되는 납부 기간 자체가 굉장히 깁니다. 하지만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사업 기간이 굉장히 짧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자 납부 기간 자체가 짧기 때문에 이자에 대한 부담 자체가 상당히 줄어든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 제외가 됩니다. 정말 큰 메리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민간 재개발이든 재건축이든 여러 가지 규제 정책이 있는데 그 안에서도 이 분양가 상한제, 분양가를 본인 이제 사업 주체가 마음대로 정할 수가 없습니다. 분양가를 뭐 10억, 20억 잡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내가 분양가를 10억을 잡던 20억을 잡던 아니면 정말 말도 안 되는 100억을 잡던 솔직히 상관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큰 장점이다. 투기 과열지구든 조정 대상 지역이든 상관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앞서선 이제 장점을 설명을 드렸고, 그럼 단점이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동의율 자체가 높습니다. 토지 소유자의 80%, 그 다음에 면적의 75%가 동의를 해줘야지 사업 추진이 가능합니다. 민간 재개발로 봤을 때에는 이 토지 소유자들 자체의 동의율 자체가 75%입니다. 75%만 동의를 하면은 사업 추진이 가능했지만 가로주택 정비 사업의 경우는 80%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5%가 높죠. 이런 재개발에 있어서 5%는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이런 동의율 자체가 5%가 높다라는 건 정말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거에 이어서 참여 인원 자체가 굉장히 적습니다. 소수가 반대하면 사업 진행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30호의 주택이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추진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30호 안에서 7가구. 7가구가 반대를 하면 사업 추진이 어렵습니다. 왜? 80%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7가구가 넘게 반대를 하면 80%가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소수가 반대하면 진행 자체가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변 인프라는 그대로입니다. 민간 재개발 같은 경우는 주변 인프라 자체를 확 바꿔버리죠. 하지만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나홀로 아파트가 되는 겁니다. 나 혼자 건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주변 인프라는 크게 개선이 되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땅값, 집값 자체가 크게 올라가고 그런 사항은 없습니다. 주변 인프라는 그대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업성이 낮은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그 전까지는 7층 이상으로 건물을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만큼 사업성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하지만 오세훈 시장이 7층 이상의 건물 그 제한을 폐지를 했습니다. 그만큼 7층 이상으로 건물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용적률 자체가 크게 개선이 됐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는 사업성이 굉장히 이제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앞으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추진이 되는 단지 내에서는 사업성은 좋지만 그 전에 추진했던 단지들은 사업성이 낮을 수밖에 없다. 이런 단점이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이런 가로주택에 이제 투자를 계획하시는 분들의 경우 투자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분양가를 높게 받을 수 있는 지역에 투자를 하셔야 되죠. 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제외가 됩니다. 10억이든 20억이든 100억이든 분양가를 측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분양가를 높게, 최대한 높게 이제 분양할 수 있는 지역에 투자를 하셔야 되겠죠. 그런 지역이 어디냐? 바로 강남이죠. 강남 분양가 자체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치동이라든가 방배동, 서초동, 양재동 이런 지역 안에 투자를 하시면 분양가 자체를 굉장히 높게 뽑을 수가 있겠죠. 그만큼 사업성이 좋습니다. 강남의 경우는 대규모 정비 사업 자체가 불가능하죠. 왜? 집값 상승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규모 정비 사업이 추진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소규모 정비 사업, 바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추진이 가능합니다. 지금도 이제 강남 지역에 많은 지역들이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움직이셔서 임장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보시게 되면은 매물이 빨리 소진이 됩니다. 왜? 조합원 수가 그만큼 적기 때문에. 이 조합원 수가 적기 때문에 매물이 나와도 한두 개가 나오는 게 답니다. 매물이 빨리 소진이 되기 때문에 임장활동을 빨리 많이 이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예정지 쪽으로 투자의 수요가 이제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추진이 될 것 같은 이런 지역 자체의 노후도, 그 다음에 동서 진구율, 그 다음에 추진위원회 정비 신뢰도 자체를 확인하셔서 이런 가로주택이 정말 추진이 가능한가 여부를 따지고서 투자의 전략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장점, 단점, 마지막으로 투자의 전략까지 모두 오픈해 드렸습니다. 투자의 전략을 세우시는 분들 잘 따져 보셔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그 다음에 알람 설정 버튼 꼭 부탁드리겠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창에 남겨주시거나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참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